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8월 초에서 9월 초까지 한 달이면 아주 맛있는 상큼한 풋귤청, 청귤청 담으실 수 있습니다. 풋귤 500g을 준비를 했습니다. 청귤 세척하는 법 해보겠습니다. 무농약인데요. 미세먼지 같은 게 있잖아요. 바람에 소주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식초 한 큰술을 넣어주고 이렇게 10분 동안 담가놨다가 제가 깨끗이 세척을 해서 청귤청 담아보겠습니다. 뽀득뽀득 소리나게 이렇게 씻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두 번 정도 헹굼을 한 다음에 청 만들어 보겠습니다. 청귤을 깨끗하게 세척을 하신 다음에 수분이 있잖아요. 수분을 이렇게 닦아주세요. 청에는 1년 두고 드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분을 최대한 이렇게 말려주세요. 양이 많은 분들은 베란다에 한 2시간 정도 수분을 빼주시면 됩니다. 청만 꺼내면 너무너무 향이 좋아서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자르는 방법을, 슬라이스 하는 방법은 채를 썰지 못하는 분들은 카터기에 하셔도 되는데 먼저 양쪽 끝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알맹이 없는 데까지. 이거는 버리지 말고 모아놓습니다. 좀 힘들다 싶으면 반을 잘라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모양이 예쁜 게 좋더라고요. 0.5mm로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우선 이렇게 한쪽 잘라주시고 여기 끝에는 손톱으로 꾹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한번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남겨놓습니다. 하시다 보면 이 끝에가 두꺼운 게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 거는 아깝잖아요. 꾹 눌러서 이렇게 즙을 쭉 나오고 있어요. 꼭 최대한 짜주세요. 꿀은 껍질에 영양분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이거를 곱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다진 다음에 믹서기에 넣어줍니다. 버리기 아까우니까. 청귤에 껍질에 영양분이 상당히 많으니까요. 껍질을 이렇게 다 다져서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청귤청 담으실 때 레몬 한 개를 같이 섞어서 넣으면 아주 맛이 더 향긋하고 좋거든요. 레몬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 가을에 담아 놓았던 탱자청에 있습니다. 탱자청은 향 중에 아주 최고 좋아요. 너무 맛이 좋아요. 탱자청을 여기다 넣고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청 중에 제일 좋아하는 청이 제가 탱자청이거든요. 탱자청을 넣고 제가 곱게 갈아주겠습니다. 껍질을 갈으실 때는 잘 안 갈리니까 다른 청을 넣고 갈으셔서 이렇게 곱게 가세요. 면 보자기에 다 넣어주겠습니다.
믹서에 이렇게 갈은 게 이렇게 조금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국물을 여기에 넣어주세요. 즙을. 그럼 설탕도 빨리 녹고 영양도 좋고. 제가 이 건지는 버립니다. 풋귤 청이 500g이니까 저는 여기에 한 80% 정도 설탕을 추가를 하거든요. 설탕 한 컵을 넣어주세요. 꿀 한 컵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녹기도 잘 녹고 덜 달잖아요, 꿀이. 꿀 없으신 분들은 설탕 400g 넣으시면 됩니다. 버무려 주세요. 흰설탕 사용하지 않고 원당을 많이 사용을 하세요. 풋귤이나 청귤은완숙귤보다 플라보놀 함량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항산화 작용과 염증에 아주 좋다고 하고요. 항알러지에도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효과가 있는 그 추출물이 완숙귤에 비해서 10배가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한 달 사이에 무농약 청귤, 풋귤을 준비하셔서 이렇게 다 녹아요. 금세 녹아요. 꿀하고 흰설탕하고 하면 이렇게 금세 녹거든요. 깨끗한 병에 병입을 하세요. 병입을 다 하시고 국물을 쪼르르 이렇게 부어주세요. 다 올라오지 않아도 풋귤에서 수분이 나와서 위에까지 다 올라옵니다. 양이 적은 분들은 그냥 냉장고 넣어놓고 드세요. 근데 양이 많은 분들은 저도 해봤지만 1년 그냥 실온에 놔두면 아무렇지 않고 변하지 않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청귤청 만드는 법, 청귤청 효능, 풋귤청 만드는 법, 풋귤청 효능 마무리하였는데요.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꿀을 넣고 했기 때문에 빨리 설탕이 녹더라고요. 여기에 향이 너무 좋아서 무가당 탄산음료 그래서 조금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냉장고 넣어놓고 시원하게 한 3일 정도 지나서 숙성을 한 다음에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제철에 준비를 하시면 영양 성분도 아주 좋더라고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풋귤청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향도 좋고 무가당 탄산음료를 넣었는데요. 쨍하고 그렇게 단맛이 강하지 않아서 꿀을 넣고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청귤청, 풋귤청 맛있게 한번 준비해 보세요.